안녕하세요. 제309회 양평군의회 제1차 정례회 조례등심사특별위원회 위원장 지민희입니다. 2025년 6월 5일 진행된 이번 특별위원회에서는 본회의에서 회부된 안건 중 양평군 각종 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여러 안건에 대해 위원님들과 함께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심사된 조례들은 단순히 법적인 요건을 충족하는지를 넘어서 국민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제도인지 행정 현장과 잘 맞는 정책인지 중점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심사된 안건들은 오는 6월 20일 제2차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군의회의 의정활동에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양평군의회는 앞으로도 국민의 삶을 세심히 살피고 책임있는 조례 심사를 통해 국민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초여름의 문턱에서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고 늘 평안하고 활기찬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